어. 계단 쪽에서 달리고 있어.
일 층 밖에 하나 붙였어. 여기 끝이야.
다시 기절.
어디 가야 돼?
기파 베란다 있었다 형.
하나 칠성으로 뛰었다 정이 누나.
나?
우리 칠성 하나 뛰었어.
방방 밖에. 내 문 밖에. 방방 밖에.
끝났어.
방방.
오른쪽.
방방. 아씨.
끝났어.
걔 걸로 갔나 보네.
어, 일로 왔어.
그죠? 나 점프해서 가버리게 할래.
삼박 쪽에 하나 나와 있다.
그리고
끝났다.
창이랑.
컨, 컨테 쪽에서 끝난 것 같은데?
여기 핑?
아니야, 사 번 쪽에 있어.
컨창 있어.
사 번, 사 번에 있어.
컨창, 컨창.
어, 기절이야. 거기 벽달 기절.
나이스.
컨테 조심해.
이거 하나.
원쪽, 원쪽, 원쪽.
가까운.
나이스.
아, 씨발, 내 앞에. 나이스.
나이스 누나.